첫 번째 문장은 배고파요 라는 거였는데요. 배고프다 뭐였죠? 으 라는 거였어요. 배고파요. 여러분들이 세 글자로 완성해 보세요. 我饿了.我饿了. 기억나시죠? 그러면 我饿了 이거랑 같은 표현은 뭐였죠? 나는 정말 배고파요. 그렇죠. 我很饿.我很饿 같은 표현 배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표현 火锅 먹으러 가요. 이 표현은요. 음, 음, 힌트를 드리자면 먹다, 가다 이렇게 동사가 두 개 있지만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나열을 하는 거였어요. 그렇죠. 去吃火锅吧.去吃火锅吧. 좋아요. 가서 그 다음에 먹는 거기 때문에 去吃 이렇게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자, 그럼 세 번째 문장 여기요. 손 들고 뭐라고 한다고 했냐면 종업원 이렇게 부르는 거였어요. 종업원을 조금 풀자면 서비스하는 사람이라고 했었는데 세 글자로 服务员이라고 했어요. 물결 치듯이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服务员 시작. 좋아요. 여기요. 服务员 좋아요. 자, 대표 메뉴로 뭐가 있나요? 라는 문장. 대표 메뉴 조금 어려운 것 같으니까 제가 힌트 드릴게요. 招牌菜,招牌菜. 아, 菜는 요리니까 대표 메뉴, 간판 메뉴, 招牌菜. 그래서 대표 메뉴로 뭐가 있나요? 有什么招牌菜?有什么招牌菜? 음, 여기서 조금 더菜. 음. 그러면 맛있는 게 뭐가 있나요? 有什么 그대로 쓰고 맛있는 거 뒤에다가 붙이시면 돼요. 어떻게? 有什么好吃的?有什么好吃的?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표 메뉴로 뭐가 있나요? 有什么招牌菜? 또 같이 해봤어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아메리카노는 풀어서 했었죠? 제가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커피긴 커피인데 카페인데 미국식 커피. 美式咖啡,美式咖啡. 그 다음에 주세요. 우리 주문할 때는 어떤 동사를 쓴다고요? 오다라는 동사 来를 썼어요. 한 잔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네요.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来一一杯美式咖啡.来一杯美式咖啡. 그리고 제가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알려드렸잖아요. 아, 아, 어떻게 한다고요? 얼음 빙 쪄 쓰고 冰美式,冰美式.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来一杯冰美式.来一杯冰美式. 좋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얘는 세 글자인데요. 어, 그냥 문장으로 외워야 돼요, 얘는. 음, 천천히 즐기세요. 请慢用.请慢用. 좋습니다. 여기에서慢이라는 것은요, 느리다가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라는 뜻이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请慢用.请慢用. 자, 맛있어요 라는 것은요, 어, 제일 짧은 문장이니까 이거 기억하시죠? 먹긴 먹는데 먹는 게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好吃,好吃. 좋아요. 그래서 쌍따봉 들고 어, 함박웃음 지으면서 맛있어요. 好吃. 제가 동작까지 알려드렸잖아요. 맛있어요. 好吃. 그런데 여기에서 먹는 거 꼭꼭 씹어 먹을 때는 吃 쓰지만 우리 주스라던가 뭐 아메리카노 이런 걸 쓸 때는 好吃 쓸 수 없고 마시다라는 동사로 바꾼다 그랬잖아요. 어떻게? 好喝,好喝. 그렇죠. 그래서 똑같은 맛있다 라고 할지라도 마시는 건지 아니면 먹는 건지에 따라서 好吃,好喝 이렇게 바뀝니다. 자, 배불러요 라는 것도 굉장히 짧았죠. 배부르다 라고 하는 것은요, 饱,饱. 그런데 동사 앞에 하나 더 붙이잖아요. 먹어서 배불러요. 吃饱了,吃饱了. 좋습니다. 吃饱了 이렇게 두드리면서 吃饱了. 그러면 잘 먹었다 라고 하는 것은 吃 그 다음에 饱 대신에 好를 넣어서 吃好了,吃好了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살게요. 제가 좋아하는 문장. 이거 굉장히 짧았으니까 여러분도 좋아할 것 같은데요. 내가 살게요. 나 있으니까 我. 그렇죠. 我请.我请. 请이 쏘다 라고 했었잖아요. 내가 쏜다. 我请.我请. 같은 문장으로는요. 여기 请 뒤에 하나만 더 붙여서 我请客.我请客. 좋습니다. 我请客 또는 我请.
자, 계산해 주세요 라는 거 해볼게요. 계산해 주세요는 산 것의 종이 쪽지였어요. 두 글자, 두 글자짜리. 그쵸? 买单,买单. 산 것의 종이 쪽지, 영수증 생각하면서 买单 하시고요. 종업원 부르면서 여기요 계산해 주세요. 시작. 服务员买单,服务员买单. 계산해 주세요는 买单 말고 다른 것도 하나 제가 알려드렸어요. 계산해 주세요 같은 표현으로는 结账도 알려드렸잖아요. 结账. 자, 그럼 이걸로 해서 종업원 여기요. 계산해 주세요. 服务员结账,服务员结账. 이 문장까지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열 가지 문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보았는데요. 꼭꼭 머리에 넣으시고 우린 다음 강의에서 볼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